예, 어제 눈이 많이 왔잖아요. 눈이 온 데다가 또 와가지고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설상가상 그러죠. 예기치 못했던 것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이 설상가상과 정반대되는 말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 이걸 읽어주시면 됩니다. 예, 뭐라고 읽어야 될까요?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 뭐죠? 금상첨화입니다. 이거는 비단 위에다가 꽃을 더한다라는 문자인데요. 그러니까 비단이 굉장히 귀하고 소중한 건데 그 위에 뭐를 얹었어요? 예쁜 꽃을 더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렇지 않아도 좋은데 그 위에다가 뭐예요? 더 좋은 걸 보탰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 너무 좋은 상태를 의미할 때 우리는 금상첨화라는 말을 씁니다. 오늘 제 설교 제목이 금상첨화입니다. 바로 은혜 위에 은혜라는 제목으로 우리 청복의 성도님들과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뭐라고요? 은혜 위에 은혜. 은혜도 좋은데 그 위에 더 좋은 은혜가 더해진 은혜 위에 은혜가 우리 청복의 성도님들에게 오늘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러면 그 은혜가 뭘까요? 첫 번째 말하는 은혜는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게 바로 뭐라고요? 은혜라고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말씀은 우리가 주어져 있는 이 신구약 성경 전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주신 모세 오경, 토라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게 은혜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에는 뭐가 있어요? 세상의 시작이 어떻게 되어졌는지를 알 수 있어요. 우리 인생의 시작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다 담겨져 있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은 은혜요 복인 줄로 믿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 게 은혜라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 놀라운 말씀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다고 말합니다. 그 말씀이 말씀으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가시적으로 우리 눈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네. 그것이 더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그분의 손으로 한 땀 한 땀 다 지으셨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손길이 안 닿은 곳이 하나도 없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창조물이 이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하나 묻혀져 있는 거예요. 옆에 있는 분을 보시기 바랍니다. 옆에 분 한번 바라보세요. 이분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한 땀 한 땀 지으셨다고. 예, 하나님의 멋진 작품인 줄로 믿습니다. 예, 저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를 어떻게 지으셨다고요? 한 땀 한 땀 지으셨습니다. 비록 좀 짧아 보이기는 하지만 뭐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딱 이 정도가 저에게 가장 좋은 이상적인 키예요. 예. 이거보다 더 커도 안 되고 이거보다 더 작아도 안 돼. 딱 이만큼이 저에게 있어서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야. 예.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뭘 어떻게 더해서 이거를 더 늘리거나 줄일 수도 없어요. 예. 하나님이 저를 이렇게 창조하셨잖아요. 여러분을 그렇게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것이 어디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분의 손길이 안 닿은 창조물이 하나도 없어요. 저와 여러분의 머리카락부터 발끝까지 그분이 빚으시고 만지셔서 만들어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자랑스러워야 돼요. 우리는 누구의 창조물이에요? 네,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의 창조물이라는 사실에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뭐와 같아요? 이게 비단 금침과 같은 거예요. 예, 우리를 그렇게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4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4절 본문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랬습니다. 말씀이 오셨는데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러 오셨다고요? 생명을 주러 오셨다고요. 생명을 주기 위해서 무엇으로 와야 되냐면 빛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무엇으로 오셨다고요? 빛으로 오셨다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요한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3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것 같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우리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무엇을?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한복음을 주신 목적이 뭐라고요? 생명을 얻게 하는 거예요. 그건데 오늘 1장에서 그 생명이 누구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요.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했어요. 그 생명의 빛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 땅에 무엇으로 오셨다고요? 빛으로 오셨다고요. 세상에 빛으로 그 예수님이 오신 줄로 믿습니다. 왜 빛으로 오셔야 될까요? 이 땅이 다 어두우니까. 이 땅이 다 어두우니까 무엇이 필요했어요? 빛이 필요한 거예요. 빛이. 어둠은 다 감춰버리죠. 어둠은 다 모든 걸 묻어버려요. 숨겨요. 모든 것을 다 숨겨버리죠. 그런데 빛은 어떻게 하죠? 다 드러내요. 모든 것을 밝혀요. 숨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악함이 그분 앞에 다 드러나는 거예요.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다 드러나야 뭐 할 수 있어요? 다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숨겨놓은 거 있어요? 그거 만약에 깨끗하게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린 영원한 멸망에 이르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으로 오셨다고요? 빛으로 오셔서요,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다 비춰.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가 얼마나 죄성이 강한지 다 알아요. 근데 그걸 다 드러내야 되는 이유가 있어. 다 드러내야 뭐 하실 수 있으니까? 깨끗게 하실 수 있으니까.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우리의 죄성을 다 드러내는 이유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게, 정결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게 은혜요, 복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나타나는 현상 중에 가장 강력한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회개예요, 회개. 그래서 회개를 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회개의 영으로 그분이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낱낱이 하나님 앞에 딱 드러내는 거예요. 밝히 다 드러내요. 내가 아무도 모르게 이 깊은 곳에다 숨겨놨던 거, 그거 그렇지 않은 것처럼, 나는 깨끗한 것처럼, 나는 정결한 것처럼, 정직했던 것처럼 살았던 나의 삶을 하나님이 다 까집어가지고 그냥 뒤집어 까가지고 다 드러내버리는 거예요. 그게 회개의 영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 목적은 우리를 뭐 하기 위해서요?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그분이 뭘로 오셔야만 했냐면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거예요. 그분이 빛으로 오신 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말씀이셨던 그분이 이 땅에 빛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시는데 뭘로 오셨냐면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말씀이 뭐가 돼서 오셨어요? 육신이 돼서 오셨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아기 예수예요. 아기 예수. 그죠? 그 불편함을 입고 육신으로 오셨다고요. 예. 그분은 성인으로 오셨을 수도 있는데, 그죠? 그럴 만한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불편하게 아기 예수로 와요. 그게 또 우리에게 은혜예요. 우리의 어렸을 때부터, 나약할 때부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을 때부터 우리가 어떻게 자랐는지를 그분이 친히 감당하셨어요. 그걸 감당하시려고 아기 예수로 오신 거예요. 그게 바로 성탄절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그분이 어른의 모습, 완전한 성인의 모습으로 오시지 아니하시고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게 우리에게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나도 저랬던 모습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연말이 되잖아요. 연말이 되어지면 되어질수록 이 6학년 아이들은 절대 6학년이 아닙니다. 얘네들은 어린이가 아니에요. 예. 절대 어린이가 아니에요. 오늘도 아마 6학년 선생님들이 머리에가 막 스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팍 올라왔을 거예요. 근데 그 선생님들 정말 귀해. 그런 아이들을 품고 안고 그래, 괜찮아. 그러니까 하지마, 우리 열심히 한번 해보자. 자, 예배 드리고 뭐 이러거든요. 예. 근데 또 이런 애들이 또 중등부 딱 올라가고 나면 또 얌전해지긴 합니다. 1학년 되면 또 얌전해지긴 하는데 지금은 자기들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이 시기의 아이들이요, 거의 하나님급이에요, 자기들이. 예, 그 선생님들이 터치를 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걔네들만 그랬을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랬더라고요. 예, 그 시기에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런 연약한 모든 과정들을 그분이 다 아세요. 그분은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다 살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또한 은혜예요. 그래서 은혜 위에 은혜요, 은혜 위에 또 은혜가 더하여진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뭐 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가 뭐라고요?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을 뭐라고 말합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빛으로 오신 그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러 오신 그분을 영접하여 모셔드리기만 하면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며 사시기 바랍니다. 네. 이 땅에서요, 우리를 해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시편 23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중에 좋아하는 구절이 하나 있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랬어요. 이 땅에 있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을 더 이상 손댈 수가 없어요. 조금 우리를 어렵게 하거나 곤란하게 만들지는 모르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됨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그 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요, 또 그분이 우리에게 진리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 14절에 보니까 그것이 바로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랬어요. 여기서 충만하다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플레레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플레레스라는 단어는요, 가득 찼다는 의미인데 너무나 가득 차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 거냐면 흘러 넘치는 거예요. 이게 가득 그냥 단순히 가득 찬 게 아니라 아주 꽉 차가지고 더 이상 들어갈 곳이 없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 막 흘러 넘치는 거예요, 바깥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히 흘러 넘쳐서 그 은혜와 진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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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히 임하게 하는 그 은혜, 그것이 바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는 단어로 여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와 진리가 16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6절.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라. 은혜 위에 은혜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만 해도 큰 은혜인데, 그리고 그 은혜에 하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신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큰 은혜인데, 그분이 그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친히 십자가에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이게 진짜 큰 은혜예요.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는데, 우리는 어둠의 자녀였는데, 나는 어둠에 속한 자였는데, 나를 건져서 빛으로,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신 것, 이것이 바로 은혜 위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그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려고 이 땅에 아기 예수의 모습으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을 아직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빛으로 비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빛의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로부터 뭐가 나와야 돼요? 빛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빛은, 빛이라는 단어의 원뜻은 뭐냐면, 어떤 예를 들어서 전구라든지 어떤 그 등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무언가가 공급되어져야만 빛을 비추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빛으로 오셨다고 말할 때 이 빛은 자생적으로 스스로 빛을 내는 그 빛을 말하는 거예요. 어떤 도움도 받지 않고 누구의 어떤 도움이나 이런 것이 필요 없는 스스로 빛을 발하는 그 빛을 말하는 거예요. 그분이 빛으로 오셨어요. 이제 우리는 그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빛을 비춰야 되는데, 태양에서 빛이 비춰졌을 때 그것을 달이 받아서 다시 빛을 비추는 것처럼 이제 우리의 삶은 달과 같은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춰진 그 빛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비추고 비추고 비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달이 캄캄한 밤에 뜨는 것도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어두운 밤길을 갈 때 보름달이 밝게 비추면 길이 다 보이잖아요. 훤히 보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곧 있으면 올해를 마무리하게 될 겁니다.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나는 어떤 빛으로 살아야 할까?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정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전도하기 좋아요. 사람들이 크리스마스가 되면 교회에 한번 발걸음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교회는 어떤 곳일까? 하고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때 뭐 하자고요? 전도해야 돼요. 여러분, 빛을 비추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세상 사람들도요, 우리가 전도할 때 얘가 자기 다니는 교회에 숫자 늘리려고 지금 나보고 가라고 가자고 하는 거구나 그러는지, 얘가 정말로 어둠 가운데서 내가 고뇌하고 힘들어하고 난감해하고 있는 나의 삶 가운데 빛을 비춰주려고 나를 찾아왔는지 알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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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답이 어렵습니까? 1번 안다, 2번 안다. 몇 번? 알아요. 죄송하지만 여러분, 그분들도요, 여러분 눈빛만 봐도 알아요. 지금 자기 이익을 위해서 나 체면 차리려고, 난 그래도 이번에 올해 내가 너 하나 데리고 가서 내가 전도한 사람이야 라고 내 체면 차리려고 나보고 지금 교회 가자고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 사람이 나를 정말로 긍휼히 여기고 나를 정말 사랑해서 내가 정말로 구원받기를 원해서 나보고 교회 가자고 말하는 건지, 나보고 예수 믿으라고 말하는 건지 그분들도 알아요. 그러니까 전도는 사람을 데려다가 앉히는 게 전도가 아니에요. 빛을 비추는 게 전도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를 통해서 비춰지는 게 전도예요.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에 기왕이면 이 자리가 가득 차고 넘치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기도하시고, 하나님, 제가 어떤 영혼에게 이 빛을 비춰야 할까요? 하나님, 2022년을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하나님의 자녀됨에 이 빛을 비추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가 어디인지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여러분, 찾아가세요. 그리고 그분께 하나님께서, 창조주께서 이 세상을 한 땀 한 땀 지으신 그분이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어. 바로 너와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 너 알아? 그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게, 그게 은혜야. 너는 아무것도 안 했지만 하나님이 다 하셨어. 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너는 죄를 용서받을 수 있어. 너 나와 함께 하나님을 믿지 않겠니? 하나님의 은혜의 그늘 안에 거하지 않겠니? 나는 네가 정말로 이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과 이 은혜를 알기를 원해. 진실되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사는 거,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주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어요. 생명으로 오셨어요. 이제 우리는 이 생명의 빛을 비추는 빛의 자녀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일에 우리를 써주는 것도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은혜 위에 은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을 보니 은혜 위에 은혜가 느껴집니다. 시작. 참으로요? 예, 우리가 그렇게 삶을 살아내기를 소원합니다. 예, 어떻게 압니까? 2022년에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멋진 인생을 구원하실지. 우리는 누구인지 모르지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